신앙을 말이죠. 우리 컴퓨터의 운영체제, 그러니까 오에스가 완전히 바뀌는 거라고 설명하는 설교가 있습니다. 되게 흥미로운 관점이죠. 오늘 정기영 목사의 설교를 통해서 우리 생각의 방식을 딱 두 개의 시스템으로 나눠서 분석하는 이 독특한 틀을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시작부터 좀 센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이 여러분을 지옥으로 끌고 갈 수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이 설교가 딱 이 지점을 파고들어요. 우리가 하는 행동이 문제가 아니라 그냥 머릿속 생각만으로도 구원에서 멀어질 수 있다니 이거 정말 파격적인 주장이 아닐 수 없죠.
이게 그냥 겁주려고 하는 비유가 아니에요. 설교에서는 정말 직접적으로 아주 단호하게 선언합니다. 아니, 대체 생각이라는 게 뭐길래 한 사람의 운명을 좌우할 만큼 이렇게 결정적이라는 걸까요? 그 구조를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파헤쳐 보시죠.
자, 그래서 오늘 이런 순서로 한번 따라가 볼 거예요. 첫째, 위험한 사고방식이란 게 뭔지. 둘째, 두 나무, 두 체제라는 핵심 비유를 살펴볼 거고요. 셋째, 여기서 말하는 죽음의 진짜 의미는 뭔지. 넷째, 이 모든 걸 해결할 체제 전환은 어떻게 하는 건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음의 시스템을 새롭게 하는 것이 뭔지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위험한 사고방식입니다. 보통 우리는 저 사람 행동이 문제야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이 설교는 거기서 멈추지 않아요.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서 진짜 문제는 눈에 보이는 행동이 아니라 그 행동을 만들어내는 우리 머릿속의 사고방식, 그 틀 자체라고 말하는 거죠.
바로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어쩌면 좀 충격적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요, 우리가 착한 일 해야지라고 마음먹는 것조차 문제의 일부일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고요? 그 생각의 출발점, 그러니까 그 생각이 나온 시스템 자체가 잘못됐다면 아무리 의도가 좋아도 그 결과는 결국 사망에 속한다는 논리거든요. 와, 이거 대단하죠.
아니, 그러면 그 잘못된 시스템이라는 게 대체 뭘까요? 바로 여기서 이 설교의 핵심 비유가 등장합니다. 아주 강력한 비유인데요. 바로 에덴 동산에 있었던 두 나무 있죠? 그 두 나무를 가져와서 우리 삶을 지배하는 두 개의 완전히 다른 운영체제로 설명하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쪽은 생명나무 체제. 이건 신의 생명과 말씀에 기대는 길이고요. 다른 한쪽은 선악과 체제예요. 이건 인간 스스로의 판단으로 이건 선, 저건 악, 이렇게 구분하는 길이죠.
설교에 따르면 우리 모두는 알게 모르게 이 두 시스템 중 하나 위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 부분이요. 아마 오늘 이야기 중에 가장 받아들이기 힘든 내용일 수도 있어요. 뭐냐면 선악과 시스템 안에서는요. 우리가 아무리 이건 정말 선한 일이야 라고 생각하고 행동해도 신의 관점에서는 그게 악이랑 똑같이 사망이라는 거예요. 와, 우리가 가진 일반적인 도덕 개념을 그냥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주장이죠.
자, 선악과 체제의 결과가 사망이다 이런 말이 계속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죽음이 뭘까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숨이 멈는 그런 육체적인 죽음? 그게 아니에요. 설교에서는 훨씬 더 깊고 또 포괄적인 세 가지 차원의 죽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죽음은요, 서로 톱니바퀴처럼 맞물려서 하나의 거대한 상태를 만들어내요. 이 구조를 딱 이해하고 나면 왜 그렇게 생각을 바꿔야 한다, 시스템을 바꿔야 한다고 강조하는지 그 이유가 분명해질 겁니다.
첫 번째가 바로 신과의 관계가 딱 끊어져 버린 영적 죽음이고요. 두 번째는 그 선악과 시스템에서 나오는 모든 생각들, 바로 생각의 죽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뭐겠어요? 그 생각에서 나온 행동들, 행실의 죽음이죠. 이 세 가지가 한 세트로 묶여서 완전한 사망 상태를 이룬다는 겁니다. 영적으로도 생각으로도 행동으로도 죽어있는 이 총체적인 상태. 그럼 여기서 빠져나올 방법은 대체 뭘까요? 있습니다. 설교는 딱 하나의 해결책을 제시하는데요. 그건 바로 우리 마음의 운영체제, 그 오에스 자체를 완전히 갈아엎는 것. 바로 체제 전환입니다.
핵심 키워드는 바로 이 체제 전환이에요. 이건 뭐 스마트폰에서 앱 몇 개 지우고 설정 좀 바꾸는 그런 차원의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아예 컴퓨터 오에스를 윈도우를 싹 밀어버리고 리눅스를 새로 까는 것처럼 생각의 바탕이 되는 시스템 자체를 통째로 교체하는 그런 근본적인 변화를 말하는 거죠.
이 말을 들어보면 이 변화가 얼마나 절실한지 느껴지죠? 착한 걸 이루어가는 게 아니래요. 체제 전환이래요. 심지어 체제 전쟁이라고까지 하잖아요. 이건 그냥 조금씩 나아지는 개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두 시스템은 절대 공존할 수 없으니까 둘 중 하나가 완전히 이겨야만 끝나는 말 그대로 전쟁이라는 겁니다.
자, 좋습니다. 그럼 이 거대한 내면의 전쟁, 체제 전환이라는 거 대체 어떻게 시작할 수 있는 걸까요? 이제 마지막으로 설교가 제시하는 구체적인 그 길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 과정은 이렇게 네 단계로 정리해 볼 수 있어요. 첫째, 말씀이라는 빛이 내 마음에 쫙 비춰져요. 그러면 둘째, 내가 얼마나 엉망인 시스템 안에서 살아왔는지 그 실체를 딱 보게 되는 거죠. 셋째, 그걸 인정하고 아, 내가 틀렸구나 하고 돌이키는 회개가 뒤따릅니다.
바로 그때 넷째, 낡은 시스템이 무너지면서 새로운 생명의 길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이 모든 변화를 일으키는 핵심 엔진, 그 동력이 뭐냐? 바로 마음에 심긴 말씀이라고 합니다. 이건 그냥 책에 적힌 까만 글씨가 아니에요. 각 사람의 마음속에 직접 들어와서 빛처럼 작용하고 아하! 하는 진짜 깨달음을 주는 그런 살아있는 말씀을 의미합니다. 바로 이 말씀이 낡은 시스템을 부수고 새로운 시스템을 세우는 강력한 엔진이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설교의 내용을 쭉 따라와 봤는데요. 결국 우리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만약 내 행동이나 몇몇 생각이 아니라 나를 움직이는 운영체제, 그 시스템 자체가 문제라면 마음을 바꾼다는 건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건 그냥 앞으로 착하게 살아야지 하는 다짐을 훨씬 뛰어넘어서 내가 세상을 보고 판단하는 근본적인 틀 자체를 다시 생각해보라는 아주 깊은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습니다.